상하이 우캉루 알려드릴게요. 지하철역에서 쭉 직진합니다. 제일 먼저 우체국에 가서 기념도장 찍고 맞은편 DQ 아이스크림 가서 사진 한번 찍어주고 우캉맨션 감상, 아니면 우캉맨션 1층으로 가서 귀여운 젤라또 한입 냠. 바로 옆에 유명한 카페도 있어요. 이제 우캉맨션 왼쪽 골목으로 산책하면서 구경합니다. 우캉루는 구석구석 쇼핑할 가게나 식당, 카페가 많아요. 들어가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해요. 우캉루는 햇볕 좋은 오전 산책하며 브런치 먹기에 좋은 곳이에요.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쭉 직진하다 보면 그 유명한 곰돌이가 보입니다. 여기가 바로 인형이 달려 유명해진 커피예요. 그리고 카페 왼쪽으로 가면 인기 있는 브런치집이 있어요. 인기 메뉴 곰돌이 카페 맞은편으로 신천지와 똑같은 화장품 할인점도 있고 아주 아주 귀여운 위글위글 가서 구경하고 쇼핑하고 구경하고 쇼핑하고 그리고 좋아하는 카페 가서 배 채우고 다음 코스로 출발합니다.